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 소식을 전달해야 할까 고민을 좀 했는데요. 그래도 이벤트 페이지에 나온 소식이기 때문에 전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일단은 영상을 제작해 봅니다. 이벤트 페이지에요, 이런 화면이 나왔어요. 이거를 그냥 딱 한 줄 요약하면은 호연이라는 게임을 사전 예약하면 뽑기팩 상자 드립니다 에요. 일단 호연이 뭐냐 질문하실 수 있는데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날 새로운 엔씨 신작이 나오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몰랐거든요. 지금 이벤트 페이지 보고 알았어요. 아무튼 호연이라는 신작 게임이 나오는데 그거를 사전 예약하면은 리니지m 뽑기팩 하나 준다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솔직히 잘 모르겠고 일단 사전 예약하면 뽑기팩 하나 준다고 하니까 저는 일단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 아홉 시 오십구 분까지 호연이라는 게임 사전 예약을 하면 뽑기팩 상자 하나 받을 수 있는데요. 사실 엔씨 패밀리라고 해서 이런 보상들이 쫙 있는데 이거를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게임 하나 딱 선택해서 그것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리니지m 같은 경우는 종합 뽑기팩 상자인데요. 내용물은 상급 변신, 상급 인형, 상급 성물, 스킬 뽑기팩 한 개씩입니다. 일단은 이거 참여하려면 사전 예약을 해야 되는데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핸드폰 번호 입력하고 뭐 이 차 저차 하면 호연이라는 게임의 사전 예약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목적은 뽑기팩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뽑기팩을 받기 위해선 또 다른 페이지에 또 들어가야 돼요. 이벤트 페이지 들어오셔서 링크를 타고 이벤트 페이지로 들어오신 다음에 일단 계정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뽑기팩 받을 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로그인을 하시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면 사전 예약 확인이라는 이게 있어요. 여기에 사전 예약한 휴대폰 번호를 넣어주세요. 핸드폰 번호 놓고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합니다. 이거 체크한 다음에 확인하기 누르면 이제 보상을 선택하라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화면 밑에 내리면 보상들이 이런 식으로 쭉 있어요. 그런데 이거 다 주는 게 아니고 이 중에서 딱 하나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리니지 투엠 선택하면 리니지m 못 받아요. 그래서 저는 리니지m 선택했는데 이거 선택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막 있는데 제가 다른 건 안 하다 보니까 뭐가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일 차고 이 차가 또 있나봐요. 이 차는 coming soon입니다. 저 정말 coming soon만 보면 경기가 나는데 여기에서 또 오랜만에 coming soon이 등장하네요. 호연을 실제로 플레이하고 또 엔씨 패밀리 보상을 획득하세요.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것까지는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이거는 미공개라는 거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 출시 이후에 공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번호 하나당 계정 하나예요. 그러니까 내가 계정이 두 개예요. 두 개 다 이거 뽑기팩을 받으려면 번호 두 개 있어야 됩니다.
번호 하나당 계정 하나밖에 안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보상이 조금 소소하긴 해요. 상급 변신 뽑기팩, 상급 인형 뽑기팩, 상급 성물 뽑기팩, 스킬카드 뽑기팩 이렇게 네 개인데 상급이 아니고 신비 아니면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했을 텐데 상급이기 때문에 조금 어두운 말투로 소개를 해봅니다. 해서 여기까지입니다. 뽑기팩 받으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좀 웃기지 않습니까? 저 처음 봤거든요. 엔씨가 다른 게임에 선물 주면서까지 사전 예약을 약간 구걸하는 모습이랄까? 이런 모습 처음 봤어요. 티엘 때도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어렵긴 어려운가 봅니다, 엔씨가. 아마 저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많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씩 컬렉 하나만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칠사이야 명중 여기 하나 넣고 그리고 오돌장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아니 이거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저 이벤트가 딱 나오더라고요. 거의 실시간으로 봤거든요, 이벤트 나오는 걸. 그래가지고 약간 타이밍 놓친 느낌이에요. 아까 했었어야 되는데. 뜨면 되죠? 웨이브! 하나만 더 만듭시다. 아 이거 고급철부터 만들어야 되네. 아니 이거 다른 거 재료는 있는데 고급철을 지금 만들 수가 없어가지고 아데나가 없어요. 아데나가. 다시 한번. 오! 나이스! 깔끔했습니다. 해서 이거 하나 넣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